선생님들 안녕하세요. PEI 1883 구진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벽만 있으면은 어디서나 할 수 있는 벽을 이용한 필라테스를 준비했어요. 선생님들 어디서나 할 수 있도록 좋은 동작들로 구성을 했으니 한번 시간 될 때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배가 불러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제 동작을 <laughs> 도와주실 효정 선생님과 함께 동작을 진행을 할게요. 자, 벽만 있다면은 벽을 바라보고 하는 동작 시리즈 하나, 벽을 등지고 할 수 있는 동작 시리즈 두 번째, 그 다음에 벽을 측면에 두고 할 수 있는 사이드 동작까지 세 가지 시리즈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 먼저 우리 벽을 바라보고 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벽에서 한 걸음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우리 두 팔을 그대로 벽에다가 짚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우리 벽에서 하는 푸시업 하듯이 팔꿈치를 bend했어요. And 다시 또 팔꿈치를 폈어요. 다시 또 팔꿈치 bend, and 다시 또 펴기. 이때 무게중심을 발끝, and 뒤꿈치. 그러면은 앞판, and 다시 또 뒷판에 지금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때 선생님들이 정렬을 잘 지키면서 미리 연습이 조금 되고 난 상태에서 팔꿈치를 bend해서 가볍게 벽에서 점프 뛰어볼게요. 그렇지. arm 점프예요. 두 손으로 점프, and 팔꿈치 bend, and 점프. 자, 요 동작을 진행을 하실 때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됐을 때 머리 정수리가 벽 위, 천장 위쪽으로 계속 길어진다 생각하면서 푸시업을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몸통 앞판, 뒷판까지 힘이 들어갔어요. 그럼 우리 여기서 팔의 포지션을 다양하게 변형을 해볼게요. 자, 팔꿈치 bend 했어요. 뒤로 점프했다가 착지할 때 십 번 쪽으로 하나, 아, 그쵸. 다시 또 둘, 팔이 천장 쪽으로 뻗으면서 계속 척추축이 길어지는 거예요. Bend, 뻗고, and 다시 또 bend. 그러면 가볍게 원래 자리에 돌아가서 점프 뛰면서, 점프 뛰면서 두 손이 왼쪽으로 살짝 착지, 점프, 오른쪽으로 착지, 점프. 그래서 지금 사선 쪽으로 착지를 하면서 몸의 중심 이동을 가볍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제 우리 선생님 우리 손을 꼬아 볼 거예요. 크로스로 꼬아서 점프, 또 꼬아서 점프. 그렇죠. <laughs> 다시 또 꼬아서 점프, and 다시 또 꼬아서 점프. 그래서 일단 벽을 바라보고 팔의 포지션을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바꾸면서 다양하게 슬링 시스템을 이용하면서 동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뒤로 돌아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뒤로 돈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을 할 건데 벽을 등지고 할 거예요. 벽을 등지고 동작을 진행을 할 텐데 벽을 바라보고 했을 때는 몸통의 앞판과 뒷판에 힘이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지금 등을 지고 동작을 하게 되면은 골반과 척추의 모빌리티가 향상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골반과 척추의 모빌리티가 향상이 돼서 척추축이 길어지면서 움직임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벽을 등지고 진행을 할게요. 우리 오른쪽으로 먼저 로테이션을 하면서 arm jump를 해봅시다. 시작. And 하나, 체인지, 둘. 자, 손끝을 깃털처럼 가볍게 들면서 로테이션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그래야지 골반과 척추의 회전이 좀 더 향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팔에 베리에이션을 추가해 볼게요. 천장 쪽으로 좀 더 뻗어서 점프, 천장 쪽으로 점프, 팔은 깃털처럼 가볍게 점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아래쪽으로 가볼까요? 아래쪽, 다시 또 아래쪽, and 다시 또 아래쪽으로 점프, and 다시 또 점프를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들 여기서 잘 진행이 된다면은 한 다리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한 다리를 든 상태에서 중심을 잘 잡으면서 동작을 해볼게요. 척추축 길어지면서 시선도 같이 가볼게요. 아이고, 우리 실패했어요? 괜찮아요. 계속 동작하면서 우리 <laughs> 동작을 잘 진행을 해보시면은 되는 거예요. 봐요. 지금 저희가 한 다리 들었을 때 실패를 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두 다리로 충분히 <laughs> 연습하고 난 뒤에 한 다리를 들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세 번째 동작이에요. 사이드예요. 우리 지금 오른팔이 벽에 닿도록 동작을 진행을 해요. 이때까지 앞판 뒷판을 하면서 동작을 진행했으면 이제는 측면에, 측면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갈게요. 거기서 그대로 side bend처럼 살짝 내려갔다가 점프 갈게요. 하나, 아, 점프, 둘. 자, 손끝은 어떻게? 가볍게, 부드럽게 깃털처럼 가볍게 점프를 하는 거예요. 쿵쿵 소리가 나지 않게. 그러면 우리 팔 위치를 변형하면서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천장 쪽으로 착지, 바닥 쪽으로 착지, 천장 쪽으로 착지, 바닥 쪽으로 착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도 또 잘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벽에 가까운 다리를 드는 거예요. 옳지. 그럼 여기서 또 가볍게 점프 and 점프 뛸 수가 있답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뒤로 돌아서 여기서 그냥 가볍게 사이드 점프, 사이드 점프. 그래서 몸의 측면을 계속 활성화시키면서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잘했어요. 자, 그래서 팔의 베리에이션은 선생님들이 원하는 대로 변형을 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내가 벽에서 동작을 진행할 수도 있지만은 모서리 벽 쪽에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모서리 벽에서 진행을 한다면은 선생님들이 좀 더 벽에서 하는 것보다 모서리 벽에서 진행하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쉽게 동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저희 PEI 일팔팔삼에서는 다양한 워크샵과 온라인 교육을 준비하고 있으니 인스타랑 유튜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저는 또 만날게요. 안녕.